앵커 오늘 낮 경남 통영 앞바다에 떠 있던 해군 호위함에서 탄약이 폭발했습니다. 하사 한 명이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강 정규 기자입니다. 기자 낮 12시 반쯤 경남 통영 욕지도 앞바다에 떠 있던 해군 호위함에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사격 훈련을 위해 준비해뒀던 30mm 한포 탄약이 터진 겁니다. 이 사고로 21살이 모 하사가 머리를 크게 다쳤습니다. 해상작전 헬기를 이용해 외상센터가 있는 부산대 병원으로 긴급 후송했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해군 관계자는 기상 악화로 사격 훈련이 취소되면서 장전해뒀던 탄약을 해제하는 과정에서 폭발이 일어났다 설명했습니다. 사고가 난 함선은 1985년에 취역한 마산함으로 퇴역을 앞두고 교육실습선으로 전환해 사용해오던 노후 함정입니다. 폭발의 충격으로 포탑 부분이 파손됐지만 운항엔 지장이 없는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마산함은 진해 해군 기지로 자체 이동해 사고 조사와 수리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 해군은 긴급조사단을 꾸려 정확한 사고 경위와 원인을 파악할 계획입니다. 앞서 지난 2015년에는 해군 유도탄 고속함 오발 사고로 병사 1명이 숨졌습니다. YTN 강정규입니다.